못 잡아주세요. 앞에 조심. Hold. 안 갈게, 안 갈게. East로 크게 감을게. West shallow 조심. Shallow 맞으면 care 안 된다 이거. North로 쭉 올라와요. 앞에 디펜 ready하고. 앞에 디펜 walking walking. 아, 안 썼다, 안 썼다. 턴 안 썼어 아직. Grab 조심. Grab 조심. Potion ready하고 push해요. 이거 juggernaut 계속 stack 모아보세요.
있다.
Juggernaut 계속 stack 모아봐. 앞에 디펜 ready. 온다. 디펜 디펜 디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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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아이고 stack 되게 되고. West push west push west push.
내가 크게 한번 올려줄게. 잠깐만.
네.
삼 초 간다.
네.
지금.
저 west 쓰리, 그아의 투, 그아의 원.
Nice.
Nice. 여러분 full push full push. 디탱 먼저 머리 집어넣어.
콜라 뒤졌는데.
아니 콜라
몰라. 아, 디펜 디펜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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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방심하면 죽어. 방심하면 죽어.
에, 주대 깔아놨어. 주대 깔아놨어.
Push 넘어 넘어. 쫄지마 쫄지마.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님들 님들 run한다 run한다 run한다.
콜라
Inside 쓰리 투 원 inside inside. 아, 눈앞에 보이는 거야. 아.
미안해, 너무 한 방에 끝내 끝나버렸네.
치어.
치어 그만하자.
치어 긴말 좀요.
아니 자켓이 게임을 노잼으로 만드는구만 그냥.
아니야, 그 맛있어 보여가지고 했지.
방금 국본이 그 juggernaut ready 하라 했던 게 준비하라 했던 게 있을 때 저 golem fake 한번 하고 juggernaut으로 한번 봐볼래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첫 턴이긴 한데 이게 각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싸울 거예요 치어랑? 치어 디메 세냐니까 안 했다는데?
어 하시죠. 이거 뱅킹 한번 하고. 옵차 방금 켜서.
좆됐다. 무한 컨텐츠다.
아
이렇게 십오까지?
이거지 이거지.
Mount 타시죠.
이거 하고 십사 시 어디 런치 걸린 데 가서 놀다가 십오 하시면 될 듯.
맞지 맞지. 파운트에서 들랑날랑만 거리다가.
미쳤다.
아 근데 옵차 이십 분 남았다. 가면
치어. 아니요 아니요.
돌도 되고
아 오케이 한 번 더. 일단 potion cool 좀만 돌리고 가자.
오컬트도 왔다 방금.
오케이.
오컬트 합류했고.
앞에 shallow 조심. 디탱 먼저 가보자. 이거 한번 해보자. 디탱 먼저 천천히 step up. 디탱 먼저 디탱 먼저.
딜러 east에 많음. East 깊게.
네. 디펜 ready.
North는 디탱들.
네.
East 조심.
이거 저거나 싸움 될게요. North east로 감아서 와봐요. North east로 감아서 쭉쭉. 그냥 앞에 디펜 ready하고 push했음. 앞에 디펜 ready하고 push했음.
좀 밀렸어요.
네네네. 앞에 앞에 조심.
앞에 조심해야 돼 이거.
엄청 위험해. 우리 engage 못 써 지금. 지금 딜러들 inside 쓰리, inside 투, inside 원. 앞에 care 앞에 care.
막았어 막았어.
Nice nice. Push push. Inside 가면서 와. Inside 가면서 와.
얘네 턴 없어 턴 없어.
오케이. 쭉 와요 쭉 와요. Juggernaut ready juggernaut ready.
십오 초 뒤에 돌아 얘네.
네. 오케이 오케이.
십 초.
네네네. 지금 north에 juggernaut 한번 써볼래요? Juggernaut 한번.
얘네 턴 돌았어요 거의.
Nice nice nice.
Realm 삼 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st west shallow 쓰리.
얘네 turn on.
Shallow 투, shallow 원. 앞에 디펜 디펜 같이.
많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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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Nice nice nice. Push push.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아우, 나 많이 밀렸다. West push.
나도 많이 밀렸어.
그거 south로 감는 사람들 조심해야 돼 이번 턴.
이거 이번 턴 shallow 맞는다. 조심해.
나 막을 수 있어. Shallow 봐도 돼. 나 막을 수 있어. 막아줄 수 있어.
네네.
West에 몬스터에다 아발론 애들이에요.
네네. East 여러분 hold hold inside inside 볼게. Inside 한번 inside inside three Inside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네, 턴, 턴, 앞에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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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Inside inside 받고 이- east로 좀만 빼봐.
Shallow 넣었네.
Shallow 빠졌어요.
네네, 봤음 봤음. 계속 우리랑 같이 돈다. 애들 턴 십 초 남았어.
응.
우리 south east hold, south east hold. Push 안 할 거야. Shallow 볼 거야. Shallow 죽지 마. 나도 shallow 볼 거니까. 벽 붙지 말고. 벽 붙지 마, 벽 붙지 마. 지금 shallow three, shallow two, shallow one.
Nice. 아, 너무 좋다잉.
Nice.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벽 붙지 마.
얘네 턴 있고.
벽 붙지 마, 벽 붙지 마.
내가 막아줄 수 있어.
나 존나 아래 있음.
리틀 펀치 많이 넘어왔어요. 아직 혼란 없어요.
레, realm cool 말해봐, realm cool 말해봐. 에스이 쪽 내려봐.
Realm 팔 초.
네. 이거 west catch 할 ready. 아니다, 아니다. East 가자.
얘네 쭉 back 쭉쭉 full
네, 애들 브롱이 많다. 아발론.
Realm on.
아직 없어요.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네. West heavy catch.
다시 올라온다. North north 올라온다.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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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니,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다시 내려갔다 노스.
우리 좀 더 내려와봐. Baiting 많이 해서 west 한번 치자 이거. West walking west west three, west two, West one.
음. 예, 축구 올라와요.
내가 막아줄게.
우리 South Push.
노스.
네네. South east push east east east.
음.
앞에 ready. 여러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직 안 썼어, 안 썼어.
Fake다.
아직 안 썼어. 얘네 뒤에 다 무- 뭉쳐.
Ready potion ready potion ready. 한 턴 받아야 돼.
먹어야
야, 이거 섞여봐 섞여봐. 한 턴 받고 세게 때리자.
Potion 먹어야 돼. Potion 먹고 버티면 돼.
한 턴 버티자 이거. 한 턴 버티자.
Realm 삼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는 ready 해봐요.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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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네, 네.
Nice 빠졌어.
이거 fake 한번 쓸게. 내가 fake고 저거에서 보자. 대기 대기 대기.
나, 나 그거로 묶어줄 수 있어.
네, north west 거기 walking walking north west walking walking.
묶어줄.
네, 묶어봐요.
묶어줄게.
저거너 보셈, 저거너 보셈.
West.
West 저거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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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one.
West. Nice big clap. Nice.
오케이. Nice, nice, nice. 애들 런치겠다.
끝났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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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잠깐만, 아발론 조심해야 되고.
얘네 뭐 안 온 거 같아.
네.
밥이야.
근데 Chasing 너무 멀리 가지마.
뭐. 그냥 박을 때마다 다 터지네 애들.
님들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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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이거 자동 사냥인데? 씨.
다 막았어 진짜.
아니 뭐 할 게 없노.
Grab 딸깍.
아, 해노조 살아있네.
Shallow 조심해줘야 돼. 대기 대기.
땡기기 engage 많이 하면 골렘은 fake 거의 웬만하면.
십삼은 아예 크게 도는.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땡기기로 빠졌고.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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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얘 그아.
네네네, walking 계속. 계속 walking. 지금 east 캐노 한번 말아줄래? 가능하면.
잠시만요.
네?
아, 디펜 너무 심하다. 못 말아요.
아, 그 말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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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봐.
내가 한번 얼려볼게.
왼쪽으로 와요.
아, west, 오케이, 오케이. 우리 west로 빼, west로 빼.
아, 빼야
보고 얘기할게요.
네, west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온다, 온다.
턴 온다.
오케이, 오케이. West 빼봐, west 빼봐, west 빼봐.
다시 North로 올라갔어.
네.
아직 노스에 대기 중이에요.
South three, south two, south one.
조니백인데?
아, 아, 일단 잡아요. 앞에 디펜 ready하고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North.
Over the wall 조심, 벽 붙지 마 이거. Hold. North turn. 천천히. Choke hold. 앞에 디펜 ready. 아, shallow 조심해야 돼. 죽어주면 안 돼 이거.
십삼이 north에서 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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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est로 치, 치어 쳤어.
Hold, hold, hold. 깊게 가지마. 깊게 가. 우리 west 살짝 감아봐. West 감아봐. West shallow. West shallow three. Shallow two, Shallow one.
치어 턴 있음. 조심. 치어는 턴 있음.
Come back, Come back south, come back south, come back south, come back South.
East 봐줘야 돼.
East 봐주고 있어. 내가 내가 봐주고 있어. East.
크게 가면 크게 갑니다.
음, Come back South. 네네네. 언덕 올라갈게 다시.
왼쪽에.
확인 확인.
Northwest 보러.
음, UTC East로 빠지는 중.
알아보-
다시 턴.
앞에 디펜 ready. 우리 에스이 엉덩이 잡아야 될 듯. 오케이, 앞에 디펜 디펜 디펜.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Walking, walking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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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ast.
앞에 지연 중, 앞에 지연 중.
네네, walking east, walking east. 지금 east, south east engage. five, four, three, two, one. South east. South east 엉덩이 잡을게요. 쭉 내려가.
네, 턴 오 초 이제.
South east 엉덩이.
턴
South east 앞에 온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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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나나나나나.
Shallow 본다.
네네, south east 쭉 빼, 쭉 빼, 쭉 빼.
나 크게 지연돼. 크게 한번 지연돼.
아니야, 치어 온다. 오케이 오케이. South east hold, hold, hold. 우리 west로 와봐. 대기 대기. 여기서 hold.
그아 있다.
North another 하나 더 왔는데 아닌가?
우리 east로 쭉 벽에 붙어볼래요? East로. 우리 나 여기 있어 여러분.
아, bandit bandit이다 bandit.
님들 에스이로 쭉 와요. 에스이로 쭉 와.
십
신발 안 맞어. 신발 안 맞어. 쭉 내려, 쭉 내려.
십 레벨.
쟤 사십 명이었어. 더 올 거야. Mount 한번 탈게요. 상황 보자.
요람님.
유람님 mount 타요, mount.
South east another.
네.
Disconnect 같은.
어, 우리 쭉 빼. 일단 뒤로 쭉 빼. 앞에 bandit 디마하고 있어.
요람님 튀는 것 같은데요?
Bandit 십오 렙. 요람님.
네네, 이거 가기 좀 그런데. 대기 대기.
하네.
아, reconnect인데요?
Hold hold. 스카만 봐줘요 앞에.
어,
South east another blob 유고토예요.
그 요거트도 십오 렙. 요거트도 십오 렙.
네. 에스이 조심 여러분.
아니 위, bandit 위에서 섞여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지금 헤드 여기. 요거 사이드
아, 봤음 봤음. 그 요람님 탔나 말?
탔어.
네, 탔어요.